롤체는 귀튜브. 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드릴 덱은 난이도가 진짜 쉬운 길드 바루스 덱을 알려드릴 건데요. 자, 초반 빌드업은 삼별을 빠르게 맞춰주시면서 바루스를 최대한 빨리 찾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일라오이 템은 스카너한테 빌드업 해주시고 바루스의 템은 니달리한테 빌드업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초반에 별이 안 뜨는 상태라면 요런 템들이 잘 어울리는 딜러나 탱커들을 써주면서 빌드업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육 렙 정도 때 바루스가 떠준 상태라면 일라오이 탱커에 바루스 딜러 세워주시고 트위치로 길드와 민첩사수 받아주시면 되고요. 한별은 나미로 챙겨주시고 룰루로 공속 버프와 신비술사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자리는 스카너뿐만 아니라 아무 난동꾼 넣어주셔도 돼요. 자, 그리고 이 덱은 칠 렙 정도 타이밍 때 중요한데, 이 덱은 상황이 좋지 않다면 웬만하면 무조건 칠 레벨에 삼성작을 노려줘야 되는 덱입니다. 일라오이와 바루스, 나미 얘네 기물들은 잘 떠주기 때문에 적당히만 돌려줘도 다른 덱들에 비해서 삼성작이 진짜 수월한 편입니다. 그래서 칠 레벨 때 일라오이, 나미, 바루스 삼성작 노려주시면서 트위치 이성, 오른, 탈론, 키아나 이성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만약에 칠 렙 정도 타이밍까지 너무나 피관리가 잘 되고 돈관리도 잘 되면서 왔다면 그럴 때는 팔 렙 reroll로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reroll을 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칠 렙 오십 킴 reroll을 하는 게 아닙니다. 칠 레벨에 영원까지 다 돌린다는 생각으로 삼성작을 노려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웬만하면 삼성작은 무조건 붙습니다. 자, 그래서 일라오이와 바루스의 삼성작을 마친 상태라면 팔 렙을 찍고 바드를 추가시켜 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바드가 안 뜬 상태라면 이 자리에는 룰루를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일라오이, 나미, 바루스는 삼성인데 오른과 탈론, 사코짜리들이 일성일 때는 팔 렙 상황 때 일단 버텨보시고 얘네들로 안되는 상황이라면 탈론까지 그리고 오른까지는 이성작을 찍어주시고 구 렙을 가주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탈론과 오른이 일성작인데도 잘 버텨진다면 그냥 구 렙을 가서 value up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구 렙을 오셨다면 야스오 정도를 추가시켜주는 게 가장 좋고요. 야스오가 잘 안 나온다면 아무 오코 이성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요술사의 상징이 있는 상황이라면 조이, 나미와 함께 삼요술사 받아주는 것도 괜찮고요. 자, 그러면 이 덱에 좋은 아이템 정리해드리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바루스의 템은 구인수를 기본적으로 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 템으로는 거인 학살자와 수은장식띠를 챙겨주는 게 일반적이고요. 위에 템들이 안 나올 경우에는 정의의 손길, 죽음의 검, 총검, 쇼진, 무한의 대검, 루난의 허리케인 요런 걸 주시는 것도 괜찮으니까 상황에 맞게 템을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일라오이인데요. 일라오이는 상대방이 방마저를 뺏어오는 스킬이다 보니까 방마저 템보다는 체력템 위주로 주시는 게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워모그와 태불망 이 두 개는 주시면 좋고요. 용의 발톱, 건물조끼, 가고일, 구원 요런 탱템 위주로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템은 탈론템인데요. 탈론한테는 무한의 대검 일단 있으면 무조건 좋고, 다음으로는 피흡템 정도 있으면 좋고요. 마지막 템을 거인학살자, 고연포, 최후의 속삭임, 밤의 끝자락 요런 템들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 덱에서 템을 주는 세 마리 핵심 기물들은 일라오이, 바루스, 탈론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덱에 좋은 증강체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현명한 소비, 집중공격, 최고의 친구, 재생의 바람, 그리고 마지막으로 휴대용 대장간인데, 대장간에서는 웬만하면 일라오이의 탱템 하나를 가져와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뒤에 있는 게임 플레이를 보면서 길드 바루스 덱을 어떻게 쓰는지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게임으로 가시죠. 자, 일단 첫 번째 템은 장갑을 가져왔고요. 두 번째 템은 챔피언들이 많이 떠줬네요. 자, 일단 여기선 별기물 관련 사주시면 되고요. 지금 기물들도 보시면 길드 바루스 기물들이 잘 떠준 거죠. 자, 그 다음 아이템 바루스가 떠준다고요? 이러면은 그냥 무조건 가야죠. 자, 탐켄치까지 이성적이 나오는 상태고, 일단 삼별 올려주고 마무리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 아이템 곡궁 좋습니다. 자, 이번 증강체 제가 원하는 휴대용 대장간이 일단 있는 상황이죠. 요거는 대장간 먹고 오른의 탱템 정도를 생각해볼게요. 요런 애들 중에서는 영혼의 형상이 가장 괜찮다고 볼 수 있겠죠. 일단 영혼의 형상 먹어주시고, 지금은 요걸 탐켄치한테 주는 게 가장 피관리가 잘 될 것 같은데, 요거 쉔을 팔고 레벨업하고 탐켄치 올려서 요렇게 합시다. 초반에 치감템이 없다면 저 탐켄치를 잡기는 진짜 힘들어요. 지금 피흡하는 거 보이죠? 자, 트위치 나와줬고요. 아, 근데 확실히 이성 탱커한테 저템 주니까 진짜 안 죽는데요? 체력이 찹니다, 오히려. 자, 사줄만한 거 그나마 스카너. 자, 그리고 지금은 그냥 레벨업 두 번 누르고 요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앞라인이 너무 잘 버텨주는 상황이고, 이러면 충분히 연승을 이어나갈 수 있다는 확실한 판단이 들어서 요거는 연승 이자로 돈을 번단 마인드로 갈게요. 여기서 확실히 민첩사수 들어가 주면서 트위치로 공속 올려주고 방어력도 깎아주는 걸 때려주면 더 잘 이겨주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먹어주고 싶었던 건 무조건 구인수. 구인수는 일단 빠르게 만들어줘야 좋습니다. 근데 없으니까 음전자 먹고 수은장식띠 만들어줄게요. 자, 어? 뭐야? 너무 잘 붙는데요? 일단 요것도 수은장식띠 만들어서 바로 주시면 요거는 진짜 안 질 것 같습니다. 근데 초반은 지면서 가든 이기면서 가든 상관이 없는데 일단 돈을 잘 모아주시는 게 좋아요. 자, 별상점이죠. 일단 일라오이와 나미 떠준 상태고요. 요거는 일라오이를 올려주면 이기면서 이자를 볼 수 있긴 한데, 지금 당장 센 거는 스카너 이성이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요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 세트 너무 센데요? 잠깐만, 제발 이겨줘야 되는데? 요거는 진짜 확실하게 이기려고 이자도 안 보면서 가는 거였거든요? 근데 지면은 스카너 팔고 잊어보는 게 좋았습니다. 이러면 일단 손해를 살짝 보면서 가는 상황이고요. 자, 골렘 아이템 벨트 좋습니다. 일라오이 탱템 주면 되겠죠? 만약에 탱템이 넘쳐난다면 나중에 지크의 전령 같은 거 만들어서 바루스를 키워주셔도 좋아요. 어, 타릭 요런 것도 필요 없고 요거 팔고 잊어보죠. 키아나는 어차피 칠 렙 단계에 들어가는 친구입니다. 어, 시오유 진짜 탐나긴 하는데 이 판은 템도 이미 다 만들어줬고 요거는 그냥 바루스 덱 하는 걸로 할게요. 자, 이번 상대는 앨리스였고요. 지는 모습. 천상의 축복, 어수선한 마음, 민첩사수 문장. 요거는 그냥 천축 먹죠. 이러면은 나중에 바루스도 피흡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게 딜을 넣을 수가 있겠죠. 자, 이번 상대 구인수 대천사 다이아. 지금 당장 요렇게 떠준 거라면 못 막죠. 일단 최대한 요렇게 돈을 잘 모아주시면서 칠 렙 리로를 돌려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또 구인수 재료가 안 남았기 때문에 요건 그냥 워모그 주는 걸로 할게요. 자, 별상점. 일단 나미성, 바루스, 일라오이 다 좋은 게 떠줬죠? 이거는 워모그 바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상대는 애니비아 비취덱이었고요. 일단 <laughs> 탐켄치가 안 죽어요. 더 안 죽죠. 워모그 들어가면 어? 죽었네? 자, 하지만 요렇게 남았다면 이겨주고요. 자, 그리고 지금 상대방이 일 등인데 세트 삼성입니다. 요렇게 세트 삼성을 잘 찍고 좋은 증강체를 가지고 있고 템을 잘 주신다면 세트 덱도 초반에 피관리를 하면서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저 칠 렙 리롤 돌릴 거니까 미리 탐켄치 빼서 일라오이한테 템 넘겨주죠. 이러면은 레벨업도 할 수 있겠네요. 자, 여기서 구인수 나와주면 진짜 강력해집니다. 지팡이 하나만. 필요 없는 거는 팔아도 되고요. 자, 지팡이 나와주면 좋아요. 갑바, 대검, 나이스 지팡이. 일단 구인수 주시고 리롤 좀 돌려볼까요? 바루스 이성. 어, 근데 지금 너무 셀 것 같은데? 왜냐면 이성작을 싹 다 찍었고 지금 피관리도 나쁘지 않거든요? 요거는 일단 좀 버텨볼게요. 그리고 지금 키아나 시너지 없으니까 리로 돌려서 요술사를 넣어주는 게 제일 깔끔해 보이네요. 자, 한번 적절히 맞췄을 때 싸움 한번 볼게요. 일단 지금 칠 렙 때 돈을 다 쓰진 않았잖아요. 만약에 여기서 안 버텨지고 좀 피관리가 안 된 상황이었으면 진짜 싹 다 돌려서 삼성 삼성 찍었습니다. 일단 상대는 사이펜 덱이고요. 자, <laughs> 사이펜 때리질 못하는데?
자, 일라오이 안 죽죠? 저게 삼성이 된다고 생각해보세요. 진짜 끔찍하죠? 그리고 지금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팔렙 reroll 해줄 생각도 할 겁니다. 용무리 원칙의 원형난 우주의 선물. 요건 어차피 reroll 계속 돌려서 삼성작을 노려줄 거기 때문에 우주의 선물 먹어주는 것도 괜찮아 보이긴 해요. 만약에 reroll을 많이 돌리고 난 후였으면 요건 안 골랐겠는데 reroll 아직 안 돌렸죠. 그래서 골라준 겁니다. 그리고 상대방들 싹 봐주면서 혹시나 겹치는 사람 있는지 확인. 안 겹치면 무조건 하는 거고, 진짜 혹시나 겹친다면 나중에 자야 쪽으로 틀어도 되고요. 자, 일단 지금은 여전히 잘 버텨주고 있으니까 아마도 팔렙 reroll이 거의 확지, 확실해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기도 지금 당장 싸움 보면 이겨준 것 같긴 하죠. 나이스. 자, 이번 초반 라운드에서는 곡궁이 안 남았기 때문에 장갑으로 인피 생각 중이고요. 이제 레벨업 해주면서 팔렙 확정 짓죠. 그리고 차라리 지금 그냥 reroll 좀 돌려줄까요? 왜냐면 어차피 별이기 때문에 조금만 돌려도 진짜 잘 떠줍니다. 일단 자야도 사보고, 지금은 소나를 올려주는 게 시너지적으로 괜찮죠. 그리고 지금은 자야각도 살짝 봐주기 위해서 자야 쪽도 사준 건데 그냥 바루스만 합시다. 할게요. 자, 탈론 좋아요. 일단 reroll 좀 더 돌려보죠. 오른이 떠주는 게 좋은데, 오른. 오, 바루스 일라오이 진짜 잘 뜨긴 하죠. 일단 요거 암살자로도 넣어주고요. 자, 이번에 또 피 일 등이신 세트덱을 만났습니다. 근데 지금 세트를 보시면 수은장식띠가 없죠. 나중에는 씨씨기 플러스 뭐 거인학살자 딜로 잘 잡아줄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여기서는 일라오이 템이 거의 다 나왔기 때문에 거인학살자 재료와 탈론 템이 떠줄 때 그때 가져올 겁니다. 어? 잠깐만. 거인학살자 무한의 대검 요거 괜찮은데요? 이걸 가져오면 템이 하나 놀긴 하는데 템이 너무 이쁘게 떨어지긴 하죠. 거인학살자, 그리고 reroll 좀 돌려보고. 오, 바루스, 키아나, 바루스, 바루스, 일라오이. 일단 바루스 삼성, 일라오이도 사주시고. 진짜 별 때문에 잘 떠주긴 하죠. 그리고 무한의 대검과 고연포까지 주면 탈론템도 진짜 이뻐졌고, 상대방을 봤을 때 원거리 딜러들이 많으면은 얼심 키아나를 주고 싶긴 한데 원거리가 보니까 딱 두 명 정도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건 앞라인에 얼심을 주는 걸로 할게요. 자, 일단 싸움 한번 봅시다. 바루스 삼성. 자, 일라오이 안 죽어요. 지금 일라오이 피가 차고 있죠? <laughs> 일라오이 피 차는 중. 그 상태에서 바루스가 녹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잡아주고 잡아주고 잡아주면 끝. 자, 일단 지금은 돈도 많이 없고 바루스가 삼성작이 된 시점이니까 조금 돈을 모아 볼게요. 자, 이번 상대는 코르키 덱이고요. 상대가 거하게 라위가 있어서 조금 빨리 녹았네요. 그래도 이겨줍니다. 요거 오른 한 마리 나오면 사일러스 바로 버릴 거거든요. 지금 요거 팔고 잊어볼게요. 아, 항상 팔면 나오죠. 자, 이번 상대가 형상변환자, 뭐 쉬바나, 앨리스 요런 덱이거든요. 일단 거인 학살자라 조금 쉽게 잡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너무 잘 녹는데요? 일단 이러면 여기는 나중에 일라오이 삼성 찍고 그럴 때 좀 이겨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이거 그리고 당장에 오른이 안 떠준다면 조이를 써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거든요? 이거 그냥 암살 조이 먹죠? 이게 당장에는 훨씬 셉니다. 이렇게 섞어주는 게. 그리고 원거리 암살자를 쓸 때는 무조건 상대방의 빈 곳으로 뛰어줘야 돼요. 이러면 일단 왼쪽으로 가는 게 맞겠죠? 어우, 암살 조이. 아, 아니 근데 오른이 바로 떠줬네? 이거 그냥 정석조합으로 씁시다. 그래도 정석조합으로 보는 게 이해하기가 좀 더 쉽겠죠? 이거 암살자는 당장에 줄 친구가 딱히 없어가지고 그냥 안 줄게요. 자, 일단 이번 상대 세트 덱인데 지금 세트가 일라오이 때리고 있죠? 얼심 일라오이 때리고 있습니다. 얼심 일라오이. 씨씨기 걸어주고, 자, 버텨주고, 나이스. 요런식으로 씨씨기 계속 걸어주면서 때리면 결국에 잡긴 합니다. 자, 별상점. 요렇게 그냥 무조건 잘 뜨는 게 별이에요. 그래서 일라오이 삼성, 바루스 삼성은 매판에 못 찍을 수가 없습니다. 오, 바드 좋습니다. 원래 팔렙 조합도 요게 정석이긴 하거든요. 바드가 떠줬다면. 그리고 아까 여기 상대로 앨리스가 딜을 굉장히 잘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요거는 앨리스를 서풍으로 띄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살짝 오른쪽을 분산시켜주면서 쉬바나도 오른쪽으로 떨어질 수 있게끔 배치를 해줬어요. 근데 왼쪽으로 오네? <laughs> 이러려고 오른쪽에 모른 게 아닌데. 일단 그래도 쉬바나 딜은 좀 버텼습니다. 자, 일라오이가 버텨줘야 돼. 자, 수은장식기 끝났고요. 앨리스 얼심 묻죠 이러면. 자, 좀만 더 버텨. 자, 아, 이거 진 거 같죠? 그래도 일단 최대한 많이 잡아줬습니다. 이제 구렙 가서 value up을 해줘야 또 이겨줄 것 같긴 해요. 근데 비취덱 상대로는 치유 감소가 일단 있어야 좋거든요. 모렐로나 태불망 요런거? 그게 없으면은 잡기가 진짜 힘들어요. 근데 지금 역시나 치감이 없어서 시오유가 안 죽습니다. 아니, 시오유 피업을 너무 잘해요. 근데 단단해. 와, 요거는 완제템에서 치감 있으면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진짜 풀딜 맞으면 한 대피 될 수도 있으니까 레벨업해서 요거는 reroll 좀 돌려보고 뭐 안 뜨면은 그냥 룰루 넣어도 되고요. 야스오? 어, 요거 암살 야스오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요렇게 하고 요거 빼고 암살 야스오 주면 되거든요? 지금 템도 야스오한테 어울리는 템이라서 오코이성이 확실히 더 좋긴 하겠죠. 요런 식으로. 자, 이번 상대 세트. 오, 다행이다. 세트가 얼심을 때리고 있고요. 버텨줘야 돼. 씨씨기 걸어주면 되거든요. 씨씨기. 아, 이겼다. 이제 세트 덱은 좀 쉽죠? 자, 여기서는 어, 모렐로다. 무조건 모렐로 먹어야 돼요. 무조건. 제발. 그렇지. 자, 어, 조이 뭐야. 일단 reroll 좀 돌려봅시다. 바드. 어, 바드. 요거 당장에 이성이니까 사고 싶으니까 오른 팔고 사고 서풍 한번 또 씁시다. 그리고 좀 아까 치오유를 띄워서 졌잖아요. 이번엔 니코 한번 띄워봅시다. 서풍 이 친구. 자, 한번 봅시다. 자, 저는 야스오도 생겼고. 자, 야스오 궁 이쁘게. 오, 와우, 오. 한타 너무 잘하는데? 그리고 확실히 치감이 생기니까 조금 더 잘 잡아주는 느낌? 이제 치감이 살짝 없어질 때가 됐는데 이미 죽였죠. 나이스. 자, 그리고 서풍을 니코를 띄웠단 걸 들키면 안 돼요. 바로 숨겨주시고 야스오 사주시고요. 요거 오른까지 사주고 마무리. 그리고 좀 전에 니코 띄워서 이겼으니까 한 번 더 띄워봅시다. 자, 상대 오신비 술사 육 비치. 와, 에이피들은 절대 안 들어가겠는데요? 자, 오른이 전체적인 광역. 그렇지. 일단 모렐로를 무조건 묻혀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오른 이성작도 이제 좀 중요해지는 시점입니다. 어, 야스오도 세다. 어, 야스오가 딜량 일 등인데? 나중엔 탈론보다 이렇게 야스오 쓰는 게 더 나을 수도? 일단 지금은 암살자가 있었기 때문에 시너지를 조금 더 알차게 넣었는데, 오케이, 좋습니다. 자, reroll 돌려서 좀 찾아줍시다. 뭐야, 다 찾았는데? 지금 이성작 안 된 거 없죠? 이러면 상대방 거 견제, 바드 견제? 바드 견제. 보석건 틀린 요거 오른 주죠? 모렐로도 있으니까. 그리고 좀 전에 니코를 띄워서 상대방이 졌잖아요. 이러면 상대방이 니코를 피하려고 할 거거든요? 저는 이럴 때 오히려 다른 애를 띄워주는 거예요.
자, 저는 야소를 살짝 노려줬습니다. 야소가 이성작이 돼서 좀 셀 수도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심지어 블루라서. 오, 잠깐만. <gasps> 한타 미쳤다. 자, 오른 스킬 맞춰야 돼. 그렇지. 전체적인 모렐로를 광역적으로 묻혀줬죠. 자, 오른 딜량 삼 등. 어, 야소 세다. 야소 덱인데 이거? 역시 모든 덱의 후반은 결국엔 value죠. Value up. 자, 이번에 야소 띄웠고 니코 띄웠고 다 이겼으니까 이번엔 애니비아 띄워볼게요. 왜냐면 애니비아 모렐로를 안 묻으면은 일라오이가 좀 오래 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일단 애니비아 궁 이상한 데 썼어요. 상대. 일라오이 아직도 버티는 중. 자, 이제 모렐로 묻었죠? 자, 잡아주면 돼. 할 수 있잖아. 자, 할 수 있고, 저 친구만 잘라주면 이기죠? 잘라줘야 돼. 그렇지, 이겼다. 이거는, 어, 잠깐만. 이겼죠? 그렇지. 어, 버티는 거 봐. 자, 이런 식으로 길드 바루스 덱 마무리 됐고요. 간단하게 요약해드리자면 칠 렙 단계 때 일라오이, 바루스, 나미 삼성 노려주시면서 reroll 돌려주시고 피관리 잘 됐을 때는 팔 렙 reroll 해주셔도 되고요. 결과적으로 삼성작 마무리된 상태에서 버텨지면 구 렙 가서 value up 해주시고 일 등 노려주시고, 안 버텨진다면 팔 렙 reroll 마무리 해주면서 이성작 마무리 해주고 순방을 노려줘야겠죠.